국어단어, 암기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5, 4, 3, 2, 1, 0. 거시적. 사람의 감각으로 식별할 수 있을 정도의 것 또는 사물이나 현상을 전체적으로 분석 파악하는 것. 거시적인 현상. 너무 눈앞의 일만 챙기지 말고 사태를 거시적으로 보고 훗날에 대비하도록 하여라. 상온. 가열하거나 냉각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기온 보통 15도씨를 가리킨다. 이 음식은 상온에서 보관해야 한다. 세입자. 세를 내고 남의 집이나 방 따위를 빌려 쓰는 사람. 세입자를 들이다. 거시적. 사람의 감각으로 식별할 수 있을 정도의 것 또는 사물이나 현상을 전체적으로 분석 파악하는 것. 거시적인 현상. 너무 눈앞의 일만 챙기지 말고 사태를 거시적으로 보고 훗날에 대비하도록 하여라. 조문. 규정이나 법령 따위에서 조목으로 나누어 적은 글. 조문에 명시하다. 상온. 가열하거나 냉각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기온 보통 15도씨를 가리킨다. 이 음식은 상온에서 보관해야 한다. 통찰. 예리한 관찰력으로 사물을 꿰뚫어 봄. 밝은 이성에 의한 깊은 통찰과 굳센 의지에 의한 조용한 인내를 그는 무엇보다도 강조한다. 세입자. 세를 내고 남의 집이나 방 따위를 빌려 쓰는 사람. 세입자를 들이다. 거시적. 사람의 감각으로 식별할 수 있을 정도의 것 또는 사물이나 현상을 전체적으로 분석 파악하는 것. 거시적인 현상. 너무 눈앞의 일만 챙기지 말고 사태를 거시적으로 보고 훗날에 대비하도록 하여라. 감쇄하다. 줄어 없어지다 또는 줄여 없애다. 나이가 들면서 미술에 대한 그의 열정도 어느새 감쇄하여 버렸다. 조문. 규정이나 법령 따위에서 조목으로 나누어 적은 글. 조문에 명시하다. 상온. 가열하거나 냉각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기온 보통 15도씨를 가리킨다. 이 음식은 상온에서 보관해야 한다. 개작하다. 작품이나 원고 따위를 고쳐 다시 짓다. 원작을 개작하다. 통찰. 예리한 관찰력으로 사물을 꿰뚫어 봄. 밝은 이성에 의한 깊은 통찰과 굳센 의지에 의한 조용한 인내를 그는 무엇보다도 강조한다. 세입자. 세를 내고 남의 집이나 방 따위를 빌려 쓰는 사람. 세입자를 들이다. 배치되다. 서로 반대로 되어 어그러지거나 어긋나게 되다. 규정에 배치되다.
감쇄하다. 줄어 없어지다 또는 줄여 없애다. 나이가 들면서 미술에 대한 그의 열정도 어느새 감쇄하여 버렸다. 조문. 규정이나 법령 따위에서 조목으로 나누어 적은 글. 조문에 명시하다. 수렴하다. 의견이나 사상 따위가 여럿으로 나뉘어 있는 것을 하나로 모아 정리하다. 정부에서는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여 정책을 수립하기로 하였다. 개작하다. 작품이나 원고 따위를 고쳐 다시 짓다. 원작을 개작하다. 통찰. 예리한 관찰력으로 사물을 꿰뚫어 봄. 밝은 이성에 의한 깊은 통찰과 굳센 의지에 의한 조용한 인내를 그는 무엇보다도 강조한다. 의거하다. 어떤 사실이나 원리 따위에 근거하다. 관습에 의거하다. 배치되다. 서로 반대로 되어 어그러지거나 어긋나게 되다. 규정에 배치되다. 감쇄하다. 줄어 없어지다 또는 줄여 없애다. 나이가 들면서 미술에 대한 그의 열정도 어느새 감쇄하여 버렸다. 수렴하다. 의견이나 사상 따위가 여럿으로 나뉘어 있는 것을 하나로 모아 정리하다. 정부에서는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여 정책을 수립하기로 하였다. 개작하다. 작품이나 원고 따위를 고쳐 다시 짓다. 원작을 개작하다. 의거하다. 어떤 사실이나 원리 따위에 근거하다. 관습에 의거하다. 배치되다. 서로 반대로 되어 어그러지거나 어긋나게 되다. 규정에 배치되다. 수렴하다. 의견이나 사상 따위가 여럿으로 나뉘어 있는 것을 하나로 모아 정리하다. 정부에서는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여 정책을 수립하기로 하였다. 의거하다. 어떤 사실이나 원리 따위에 근거하다. 관습에 의거하다.